디디피플 무슨 뜻이죠?
약자이기 때문에 아직 뭐든 끼워 맞출 수 있는 거죠.
네.
<laughs> 약자이기 때문에. DDPP 디자인 document,
디자인 document.
디자인 덕후. 아, 좋았다.
덕후. <laughs> 디자인 덕후.
디자인 덕후 좋았다.
오케이.
디자인 덕후, 드로잉 덕후라고 하죠. 이제 디디피플은 네, 웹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방송.
또 바뀌었어요? 아, 그래서 드로잉 덕후.
아, 좋았다.
좋았다.
사실 이게 좀 고민 좀 했었거든요. 디자인 덕후.
어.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본인은 뭘 제일 좋아하시나요?
계기를 말씀하시던 거 아니었나요?
뭐를 제일 좋아하세요?
웹툰 중에서요?
아니요, 그냥
저요 유튜브 보기, 넷플릭스 보기.
전형적인, 아니요, 좋아요, 좋아.
어긋나나요? 덕후? 전형적인 덕후의 대답이다.
아니죠. 전형적인 garbage, trash
디디피피님 취미는 무엇인데요?
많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군요. 취미가 없는 <laughs> Trash.
짠! 트래시끼리 한잔.
짠! 김 팀장님이라고 부르면 되나요?
DDPP.
방송명이 활동명과 똑같나요?
아니죠. 그거는 디디피플.
아, 오케이. 디디피피님 부르기 좀 너무 긴데.
그건 당연하죠. 원래 닭발바닥 이 게임에서도 닭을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맞네. 맞네, 맞네.
이거는 기술이 없어요.
아, 그쵸.
부르기 어려우니까. 닭발바닥.
당말보다.
그러면은 마셔야지.
디디피피님.
그렇죠. 좋아하는 거를 방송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취지에서 핸드폰을 제일 많이 보는 게 보니까 이제 자기 전에 핸드폰으로 웹툰을 보고.
전 유튜브 보는데요.
그럼 넌 유튜브 방송해! 11시가 되면 이제 근질근질 하는 거죠. 왜냐? 다음 날 게 그 전날 11시쯤에 업데이트가 되니까.
그쵸. 12시 즈음.
그래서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 방송을 한번 해보자. 아침 저녁으로 웹툰을 보고 화장실 가서도
보죠.
많이 보죠.
보죠.
쭉쭉 할 때. 쭉쭉 할 때 많이 보는데 그게 이게 좀 심하게 쭉쭉 할 것 같으면은 웹툰을 안 봅니다.
못 보죠.
이 웹툰 흐름이 끊기거든.
아, 웹툰은 어느 정도 일정한 시간이 좀 있어줘야 되죠. 여유.
그래서 그 대자연의 흐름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웹툰은 그때는 안 보죠.
디자인.
다른 때는 이제 항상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응. 아, 화장실이 아닐 때 웹툰 상황?
오늘 나오신 목적이 뭐죠? 또 그릴 수는 없잖아요, 웹툰을. 조금 그려봤는데,
아, 이게 적성이 안 맞으시던가요?
아, 적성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능력.
재능? 재능.
물론 노력의 결과겠죠. 그만큼 안 했으니까.
안 했네, 안 했네.
네, 그런 말이 싹수.
아, <laughs> 샌노라터인가요?
보이지 않을 때는 과감하게 포기해 주는 것도 괜찮죠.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 그래서 이런 방송을 통해서 작가 지망생들을 응원하고자 하는 거죠.
본인이 뭔데 지망생을 응원하죠?
제가 못한 걸 이제 도전하고 있으니까.
아, 그런
네. 존경, 리스펙.
존경, 리스펙하는 마음으로.
그렇지, 리스펙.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제 방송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지망생들 힘내라고 대화도 하고,
누구랑?
지망생들.
아, 지망생들 초대하는 자리도 곧 있나요?
예. 아, 그렇죠. 원래는 초대를 누굴 하고 싶었는데 없어요. <laughs> 이게 첫 방송이라서 아는 사람도 없고 연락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차차 하면 되죠.
조심스럽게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인트로가 니 때문에 매우 길어졌네요.
대본이 없어서 그래요.
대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